할 수 있어!
입 다물고 하나, 둘, 셋. 와, 이게 바로 코 푸는 기본이야, 시온아. 없어. 여기서 이제 소리를 낼 거야, 이제. 지금은 이렇게 했잖아. 소리를, 소리를 좀 강하게 할 거야, 이제. 웃지 말고. 오케이? 할 수 있겠어? 할 수 있다.
할 수 있다!
입 다물고 소리 내면서 시작. 그래, 잘했어, 시온아. 코, 코에서 뭔가 소리가 근데 이상하게 막 걸리지 마, 코에서. 그게 바로 코 나오는 징조야. 다시 시작. 와, 야, 콧바람 다 날아가겠는데? 다시 준비. 시작. 알았어. 코 하나 막고 한번 해볼게, 이제. 똑같이 하는 거야. 소리가 나야 돼, 안 나야 돼?
나
소리 나게끔 하는 거야. 시작. 와. 시, 다시 시작.
히스토리들 감기에 걸렸어.
반대쪽. 시작. 뭔가 코, 코, 콧물이 막 왔다 갔다 나올만 안 나올랑 막 그러지. 그게 잘 되고 있는 거야. 이제는 그게 나 느껴지면 이제 소리를 내면서 하는 거야, 이제. 음, 세게 입 다물고, 입 다물고 코 하나 막고, 코 하나 막고 반대쪽. 세게 부는 거야. 시작. 우와, 뭔가 나올 것 같지 않아?
내가 대학생 때
이번엔 진짜 세게 한번 해보는 거야. 오케이? 할 수 있겠어?
우리 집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은 집이라 엄마가 등록금 못 해주니까 고등어 장사를 방학 때마다 했던 거야.
간단해. 슈나. 되게 힘들어. 근데 네 번 한다고만 생각하면 돼. 하나 막고 다시 한번 해보자. 시작.
내가 고등어를 엄마가 도매하러 나가는 심리학으로 엄마한테 만 원에 받아서 내가 팔면 이천 원이 남는 거야.
오, 좀 있으면 콧물 나오겠는데? 너 좀 살짝 콧물 살짝 뭔가 나오는 거 같지? 잘하고 있는 거야. 다시 해볼게. 코 세게 막고.
그럼 그 돈을 모아 모아서 등록금을 냈어.
오, 코를 끝, 끝까지 막고 있어야 돼. 시작.
고마워.
어, 괜찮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어.
너한테 기특하다는 소리 들으니까 참 뿌듯, 뿌듯하다.
입을 꽉 막아.
응, 배부르다.
이 손으로 입을 막아버려, 그냥. 틀어 막아버려, 그냥. 아, 코는 막지 말고.
그래서 엄마가 음, 오월달에 돌아가셨어.
코 막으면 안 되니까. 준비됐어? 시작.
응? 우리 엄마가 오월달에 돌아가셨는데
오! 야, 콧물 소리 들었어, 지금? 콧물이 여기 나오려다 들어갔어. 입으로 싹 나왔지만 입을 꽉 막아야 돼. 이빨 깍 껴! 깍 깨물어, 그냥! 깍 깨물어, 이빨 그냥! 이빨 깍 깨물어! 음, 이렇게! 이렇게 따라해, 빨리! 응. 아, 웃지 말고 빨리 따라하라고. 왜 웃어? 응, 빨리. 응, 그치? 응. 그리고 해보는 거야? 이, 이, 아까 양쪽은 다 됐었는데.
아니 근데 저기 우리 아무도 몰랐죠?
좋아. 오!
오,
너 지금 콧물 나올 뻔했어. 그지? 눈물 났지?
근데 우리 너무 많이 좋았던 게 엄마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.
세게. 한 번 더.
엄마가 시집 올 때 얘기, 엄마
우와! <laughs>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 아니야. 나왔지, 나왔지, 인정이지? 나왔지?
되게 좋아하는데 시은이?
봐봐. 뭐라고 했어, 아빠가? 된다 했어.
참 좋았어.
그치? 또 한 번 해볼까? 방법을 알겠지?
아,
이번 반대쪽 해볼까? 해봐. 그치?
이 집을 한 이유도 엄마의
오!
오, 소리가 나.
해봐, 해봐, 해봐.
손주도 우리가 서울에 사는 나 이런
입을 깍 깨물어. 아니야. 깍 깨물어!
해봐. 오케이. 오! <laughs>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오, 나온다, 나온다, 나왔지, 너. 나왔지? 너 느꼈지, 너도? 돼야 안 돼? 할 수 있겠어, 없겠어? 준비.
룰루랄라 삼남매.